안녕하세요. 텍스클리닉의 프로광입니다. 저는 현재 몬트리올에서 개인에게는 세금 신고, 그리고 사업하시는 분들에게는 회계, 사업회계 세금 서비스 제공하고 있는데요. 오늘도 역시나 텍스클리닉을 이용하신 분의 이용 후기를 들을 건데, 제가 원래는 부부를 섭외를 했었는데 제가 업무하느라고 바쁜 바람에 30분을 늦는 바람에 그냥 저기 부인분하고만 얘기를 나누게 될 겁니다. 이니셜은 성을 따라서 B로 하겠습니다. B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일단 이용 후기 참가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되게 저랑 그냥 말하는 것처럼 편하게 얘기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들으신 분들이 또 듣고 참고하시면 되니까요.
네, 알겠습니다. 네,
제가 기억하기로 그 B님이 전에 세금 신고를 한번 다른 데서 하시고 텍스클리닉을 찾으셨었거든요.
네,
그때 왜 텍스클리닉을 찾게 된 계기를 잠깐 한 1, 2분 정도에서 설명해 줘 보시겠어요?
네. 음, 음. 어, 전에 받았던 서비스에서 조금 불만족이 있었어요. 세금 신고를 했는데, 그 세금 신고한 한참 뒤에 그 신고가 안 됐다고 연락을 받았고, 또 이제 그거를 다시 재처리하는 과정에서 또 여러 가지 문제가 있어가지고 되게 불신이 있었던 상태에서 이웃 주민이 이제 여기 텍스클리닉이라는 곳을 소개를 해주셨어요. 근데 일단 제가 이제 뭐 그 지인을 좀 믿었던 상황이고 또 일 처리를 깔끔하게 잘 해주신다는 얘기에 아, 그러면은 한번 통화부터 해보자 해가지고 통화를 했는데 그 부분 통화를 한 첫 통화였는데도 한 1시간 이상을 통화했던 것 같아요. 되게 꼼꼼하게 다 들어주시고.
아, 그러니까 신고 누락으로 이전 신고에서 이미 불만족이었는데 그 이후로도 일처리가 여전히 나아지지 않아서 주변 지인의 이 일처리 잘한다는 텍스클리닉을 소개를 받고 통화를 처음 했는데 한 시간 정도 했었나요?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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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한 시간 넘게 했던 것 같아요.
제가 그렇게 안 해드리는데 이유
그러니까 이제 제 상황이 조금 일이 꼬였고 좀 복잡했었던 모양이에요.
예.
네, 저 혼자 온 것도 아니고 또 남편까지 같이 온 상황이어가지고.
아, 그래요? 아, 그렇죠. 제가 기억하기 근데 제가 처음에 통화를 하자마자 한 시간 동안을 했다고요?
네. 네네.
신고한다고 신청하지도 않으셨는데요?
어, 그거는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제가 신청을 한다고 했던 것 같기도 하고 그 이후에 통화했던 것 같네요.
아마도 그러셨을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신고를 서비스를 신청하지 않는 사람하고는 그렇게 계속 상담 비슷하게 들어가게 되면 이게 너무 이렇게 배가 막 산으로 가는 상황이라서 어, 잘 안 하거든요.
네. 전에는 메일로만. 음, 아, 네. 네네. 음, 네네.
근데 한 시간 넘게 통한 걸로 봐서는 조금 간단한 상황은 아니셨었나 봐요.
음, 결정을 했던 것 같아요. 네.
제가 기억하기로 그냥 직설적으로 좀 말하는 때가 그때는 직설적으로 말을 많이 했거든요. 지금은 좀 안 하려고 그러지만 그래서 대놓고 솔직히 하고 싶어 하는 케이스는 아니다.
음, 네.
안 하겠으면 하는, 예, 하지 않았으면은 하는 게 솔직한 심정이라고 얘기도 드렸죠.
네, 맞아요. <laughs>
예, 머리 아프고 신경 써야 될 것도 많고 하니까.
네, 맞아요.
근데 그 결론적으로 제 말이 맞잖아요.
음.
1년 전인가요? 2년 전인가요? 지금까지 저 1년 전, 2년 전이.
그쵸. 1년 반, 아, 2년 전이죠.
2년 전인데 제가 그 걱정했던 그게 지금 현실화 됐잖아요.
음. 네.
저 지금까지도 아직도 고생을 하고 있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네네. 네. 네.
그 서비스를 사용해 보시니까 텍스클리닉이 좀 어떠셨나요?
그러니까요.
좀, 아, 이 텍스클리닉 이래서 좀 추천을 받았구나 하는 그런 부분 좀 있었다면 한두 가지 정도?
음, 일단 전화 통화 이후에 이제 방문을 했는데요. 방문했을 때 그 사무실에 컴퓨터 외에 큰 모니터가 있어요. 그 모니터로 실제적으로 신고가 어떻게 들어가는지에 대해서 상세하게 용어랑 뭐 금액이랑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해가도록 설명을 해주시고 그 또 하나는 중간에 이제 처리 과정 같은 거를 제가 이제 메일이나 뭐 전화로 물어보면 바로바로 이제 답변을 해주시는 거에 대해서 가장 큰 감동을 받았죠.
아, 감동을 받으셨나요?
네네, 그쵸.
그러면 제가 지금 보게 되면 물론 이제 오랜 시간 설명도 하고 또 방문했을 때는 제가 여러 가지 모니터 같은 거 이렇게 보조 자료 활용해 가지고 잘 이해하실 수 있도록 설명을 쉽게 드렸다는 거잖아요.
왜냐면, 네. 음. 네, 네, 네네.
기존 업체는 기존에 서비스 제공하셨던 그분은 그런 게 좀 없으셨었나요?
어, 거의 없었죠. 그냥, 어, 얼마, 소득이 얼마세요? 뭐, 그 금액 정도만 알려드리고, 그 이후에는, 아, 본인이 뭐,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하고 본인이 그냥 본인 자신만 이해하고 끝났었어요.
아, 역시나 역시나 그냥 단순 자료 입력해서 단순 출력으로.
네. 음. 네, 네네.
어, 그 감동받으셨다는, 예,
그리고 질문했을 때, 네네. 네. 질문했을 때, 아, 감동받는 것은, 어, 아, 저기, 저 고객 입장에서는 궁금한 거는 꼭 업무 시간에만 생각나는 게 아니잖아요.
감동받으셨다는 부분은 어떤 부분이셨어요? 그죠?
그래서 이제 궁금할 때마다 제가 이제 좀 잊어버릴까 봐, 뭐 밤 늦은 시간, 주말, 뭐 이럴 때 메일로 이제 양해를 구하고 질문을 해드리면, 아니, 질문을 하면 한 5분, 10분 이내로 바로바로 답장이 왔어요. 상세하게.
가감 없이. <laughs>
아, 가감 없이 지금 현실들 사실대로 말씀하신 거라고.
네, 객관적으로.
이거는 지금 이 비분은 본인이 그렇게 서비스가 좋았다라고 이제 가감 없이 얘기한다고 저를 좋게 얘기해 주신 것 같은데, 제가 이걸 듣는 분한테 말씀을 드리면 이거는 사실이 아닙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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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네.
왜냐면 이분이 케이스가 좀 좋지 않아 가지고 마음고생을 하실 거라는 그런 게 있었기 때문에 제가 물론 작업을 항상 하고 있으니까 인지를 해서 답을 빨리빨리 해드린 거예요.
음. 음.
마음고생하지 마시라고.
<laughs> 음.
그렇기 때문에 모든 분이 그렇게 받는 거는 절대 아닙니다.
음, 음, 음.
잘못된 정보입니다. 이렇게 점검해드리고.
네, 네. 아, 저는 제 입장에서.
네, 그래서 제가 그 전에 배려해 드렸어요. 조금 안 좋으신 상황이셨고, 꼬였었고, 막 기다려야 되는 상황이셨고, 처리 자체가 바로바로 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셨어요. 뭐 상세함까지 들어가면 뭐 그런 내용까지 들어가지 않겠지만, 세금 신고를 보내고 나면 최소한 몇 개월 동안 계속 기다리시고, 그 다음에 또 제철을 찾아야 되는 뭐 그런 거였으니까.
네.
그런데 그 감동받는 서비스가 지금 계속 일단 지속은 되고 있나요? 한국 가셨는데?
아, 네. 제가 지금 제 성격상 뭔가를 깔끔하게 마무리하고 오고 싶었는데 그게 이제 안 되니까 계속 캐나다 이제 연방에서 메일이 오고 한국 들어왔는데도 또 최근에는 이제 우편까지 받아본 상황에서 아, 막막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이제 연락할 수 있는 곳은 텍스 클리닉밖에 없었고 또 이제 그 부분을 충분히 이제 제 상황을 이해하고 있으셔서 그러셨는지 제가 이제 요구하는 그런 문제점들에 대해서 프로님이 끝까지 들어주시고 책임져 주시려고 하시는 모습에 그게 또 감동으로 다가왔죠.
그죠? 근데 이게 제가 저는 감동받는 서비스를 그럼 제공한 건데 저는 배신을 받은 거예요.
실은 저는 포기하고 싶었거든요. 음.
왜 그러냐면 원래 계속 지내기로 하셨잖아요.
그래요? 네. 음, 네.
계속 지내기로 하시니까 제가 그런 부분을 감안해 가지고 아유, 캐나다에서 고생하지 마시라고 마음고생하지 마시라고 어느 정도 제공 서비스를 해드리고 잡아드리고 했었는데 중간에 계획이 변경됐어요 하고 가버리신 거예요, 한국으로.
음, 음, 네. 네. 아, 아,
그러니까 일이 더 안 풀리고 더 계속 꼬인 거죠. 그리고 제가 조치를 취해드리는 거에 대해서 하라 그랬는데 좀 엉성하게 처리를 해놓고 가신 부분이 있어서 폭탄을 이제 만들고 가셨다는 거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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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더 힘들어 주신 거죠.
<laughs>
그래서 제가 들어왔을 때 처음에 문의하실 때도 아, 이거 받으면 이거 머리 아픈 케이스인데 라고 했는데 결국은 한국 가셔서도 절대 풀리지 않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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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끝내.
그러니까 저도 이런 캐나다 행정상의 문제 때문에 저희도 실은 피해받기 때문에 이제 갑자기 귀국하게 된 상황이 있기도 했었고, 어, 또 제가 또 이제 이런 부분을 어떻게 들어오면서 이제 메일을 보내고 가라고 상황이 이러니까 뭐 이렇게 보내고 가라고 tax 프로님이 이제 조언을 해주셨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이제 저 딴에는 이제 나름 제 상황을 정리해서 연방이랑 퀘벡에 우편을 이런 상황이니까 모든 세금 혜택을 중단해 달라. 그리고 그렇게 보냈는데 결과적으로는 그게 이제 더 꼬이게 되는 그 원인이 되긴 했는데 실은 저도 이제 처음 해보는 경험이라 아, 어떻게 해야 될지 몰랐어요.
그 제가 생각해 보면은 그것도 또 아닐 수도 있는 게요. 제대로 안 보내셨나요? 퀘벡도 처리가 안 돼 있잖아요. 지금 상황을 보게 되면.
네.
그리고 연방 같은 경우는 그거는 아니고 그쪽에서 직원들이 잘못 처리한 게 있는 것 같아요. 제가 그래서 다시 알았습니다. 수정 잡아드릴게 하고 보내고 받는데 3, 4개월 걸렸는데 제가 또 보내고 나서 처리가 걸리는데 또 3, 4개월 걸렸잖아요.
음,
그래서 아무리 시간이 오래 걸려도 저는 끝끝내 기다리고 있다가 그 결과 어떻게 나온지 꼭 계속 기다리고 있다가 나오면 처리를 하잖아요.
네네. 음,
그래서 최근에 또 처리가 잘 되셨으니까 비록 행정이 좀 오래 걸리긴 하지만 저희가 정말 뒤탈 없이 끝없이.
네. 음. 그러니까 주변에 물어보면 진짜 저 같은 케이스는 없더라고요.
예, 그렇죠.
네.
이거
네.
끝장을 봐드리는, 깨끗하게 끝장을 봐드리는 서비스로.
네. 네. 네.
근데 텍스클리닉하고 함께 안 하시잖아요.
네.
떠나셨으니까 솔직히. 그 떠나신 분 다음에 고객 있고 또 아닌데 다시 오시지도 않을 거고 다시 안 봐도 되니까 별로 신경 안 써도 된다는 그런 생각을 가지기 십상이거든요, 솔직히 사람 심리상.
네. 음. 네.
근데 저는 그런 식으로 서비스는 제공하지 않기 때문에 제가 약속을 했었고,
네.
약속을 했기 때문에 더욱더 지금 이게 top priority, 제가 top 우선순위를 해가지고 처리해서 이제 뒤탈 없이 마무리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음, 음.
왜 텍스클리닉과 함께 하시진 않잖아요. 함께 안 하실 거잖아요. 이제 <laughs> 한국에 사실 거니까 하고 싶어도 못 하시는 상황이니까 제가 1분 정도 시간 드릴 테니까 그래도 텍스클리닉과 함께 한 경험이 어떠셨는지 한국에서, 아니, 여기 캐나다에서
이제 하고 싶어도 못하는 상황이죠, 실은. <laughs> 네. 네. 음, 네. 음.
텍스클리닉이 없었다면 더 큰 엄청난 더 고생이나 이런 스트레스가 있지 않으셨을까요?
아, 네. 어, 있었죠. 또, 제 성향이, 어, 좀 명확하게 좀 뒤탈 없이 끝내는 게 원하는 성향인데 예전에 한번 그렇게 안 좋은 경험을 했었고 또 주변에 여러 뭐 나름 몬트리올에서 이름 있는 세무 대행해주는 사무실이 있잖아요. 근데 그런 후기를 들어봐도 명확하지 않아요. 아, 이 서비스 완전 100% 강추 이런 데가 없더라고요. 근데 실은 텍스 클리닉은 제가 들어보지 못했어요. 그분들 사이에서. 근데 그 숨겨진 진주라고 해야 되나? <laughs> 보물이 저에게는.
아, 숨겨진 진주요?
어, 네, 함께.
텍스클리, 텍스클리닉과 함께해도 그렇게 고생하신 건데 텍스클리닉하고 함께 안 하셨으면.
네. 아, 아니에요. 프로님하고 아니었으면은 완전 더 뒤죽박죽 엉망진창, 저도 엉망진창, 그 세무 사무실도 엉망진창. 전혀 진도가 안 나가고 시간만 계속 끌었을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숨은 진주라고요? 텍스클리닉이?
아, 네, 저에게는.
진흙 속에, 아, 뭐야, 진흙 속의 진주라 그러나? 숨은 진주.
어, 네. <laughs> 진흙 속에 숨은 진주.
아, 진흙 속의 숨은 진주였다고요?
네.
아, 그래서 제가 일부러 이제 이용후기도 해서 적극적으로 아시라고, 알고 쓰시라고 하는 거니까 뭐 그런 도움이 되겠죠.
네. 음, 네. 네.
진흙 속의 숨은 진주는 아니고요.
아, 아니에요. 저에게는이란 단서를 붙였으니까.
아, 그쵸, 그쵸. 아, 솔직히 텍스클리닉은 비님에게만큼은 정말 진흙 속의 숨은 진주 같은 존재였다.
음. 네, 맞아요. 음,
오, 감사합니다.
네.
저는 그 마음이 더 감사드려서 그 진주 같은 마음에 제가 더 감사드립니다.
<laughs> 아, 네.
감사하죠. 예, 일단 15, 14분 돼버린다.
네.
이게 아까 10분이었는데. 아, 이게 항상 오래 가요.
아, 넘어갔어요?
그래서 비님 일단 같이 이용 후기 저거 뭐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1분 더 드릴게요.
네.
단점 얘기하세요.
네.
장점만 얘기하면 또 사람들이 이상하게 생각하니까.
아, <laughs> 아, 단점이요?
면전에 대놓고는 단점은 얘기 못 하시겠나요?
예, 저는 성격상 그렇게 면전에 내놓고도 못할 뿐더러, 어, 단점? 서비스 진행하면서 없어요. 일 잘하는 거 복잡한데 상황을 이해해 주시고 끝까지 책임져 주시는 분한테서 단점을 찾는 거는 좀 그게 어려운 것 같은데요.
아, 그런가요? 그 정도인 건가요?
네, 네.
아, 알겠습니다. 텍스클리닉이 이렇게 인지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물론 불친절하고 이상하게 또 서비스라고 인지하시는 분들도 당연히 계신데요.
<laughs>
그거는 당연한 거예요.
아, 서비스. 네, 네.
세상사에서. 100% 맞는 서비스 제공자 고객 맞는 게 어디 있어요.
네. 아, 그쵸.
다 사람도 서로 성격이 안 맞는 건데.
음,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저는 절대로 이 텍스클리닉이 100% 맞는 서비스라고 하진 않아요.
음,
근데 어, 알겠습니다.
음.
빈님 너무 감사드리고요. 마무리할 건데요. 빈님이 언급하신 대로 이 캐나다의 행정은 진짜 한국인으로서는 상상하기 힘들 정도로 정말 처리 과정이라든지 이런 게 비상식적으로 오래 걸리고 합리적이지 않은 경우가 많거든요.
음. 네. 네. 네네.
근데 그런 과정에서 당연히 고객들이 스트레스 받는 거 당연하거든요.
맞아요.
그리고 서비스 제공자가 그런 거 솔직히 신경 쓰지 않습니다. 원래 걸려요, 이렇게.
음.
그리고 넘어가죠. 하지만 텍스클리닉은 진짜로 그런 거 감안해서, 그런 걸 감안해서도 기다리고 기다리고 기다려서 고생하시는 고객분들은 좀 해결해 드리려고 노력을 합니다. 빈님은요, 약간 특이 케이스였기 때문에 전형적으로 모든 분들에게 해당될 건 아니에요.
음.
한데 이렇게 빈님 같이 고생하시는 분들은 또 특별히 케어를 해드린다.
<laughs> 음. 음. 맞아요.
마음을 또 알기 때문에 어떤 마음인지 이런 거 하면서 이용 후기 오늘 마치겠습니다.
네네. 네.
빈님 참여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아, 저도 감사드립니다.
예, 끊을게요.